of the best in the business and maybe more importantly his OPS is through the roof as well which means he's doing it with Dan. Ah, 두 진짜. 진짜 저 저거 왜 저러냐? 좋아요. This will be interesting. This guy 이 새끼 231개야. He's a solid pitcher, monster season all around when this guy strides to the plate four over their last six games. Nice! 또다시 체크아. And t h a 카오 오, 이제 2입니다. 카티오 지금 한점더 줬어요. 홈런 한방 치자. 너는 사이형이지만 나는 행크 에런이야. 아이고. 쓰리볼. 아! 지금부터다. 승부는 지금부터야 나이스! 아씨, 아씨, 아! 와 이게 뜨네. 아 홈런인 줄 알았는데. 아 지네. 아뭐 카스티오 나왔는데 지는 건 상관없는데 이 새끼 점수 더 내야 돼. 아우 일단 출루 하는 게 낫겠지. 출루 하는 게 맞겠지? 아 이게 잘안 맞네. 9볼. 아 풀캉. 와! 이 결국은 서클 체인지야? 3대4야? 아이, 새끼. 아, 카스티오 2점밖에 안 줬네. 역전해야 돼, 역전해야 돼. 1점도 주지 마. 아니, 1승도 주지 마. 고, 고. 미안하다어넘어왔다 그렇지. 야 투런 홈런 역전 투런. 카스티오 보고 있나? 넌날 잘못 만났어. 자 시즌 43호 홈런을 때려내면서 알론소랑 이제 동률인가? 홈런이 아 12회 12회까지 갔네요. 싱커 슬라이더 체인저. 야 이거 근데 잘안 보여. 날씨가 이상해. 볼, 투볼. 좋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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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 넘어갔다. 초라 넘런. 시즌 44호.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이제 알론소랑 랭크 바뀌는 건가? 뚜르르른 뚜른. 약간의 썩소를 머금고 있는 전효제 이제 직구 좀 던지다가 슬라이더 딱 해가지고 낫겠죠 가운데로 던지겠다 이제 이제 가운데야 아, 무섭게찍은데 나였어도 좀 무서웠을 것 같아 근데 우와 101마일? 이 새끼 필승조야 너 나이스! 아, 이 새끼야. 내가 말했잖아. 허허허허허. 시즌 45호 홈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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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해, 찾아왔다. 일사 말루. 여기서 역전하자고. 여기서 따라갈 수 있어, 여기서. 나이스! 시즌 46호 홈런 미쳤다. 3대0. 아, 아, 나는 얘는, 나는 얘공략하기가좀 힘들다. 야. 나이스! 홈런이다, 이거. 그렇지! 아, 근데 사실 내가 공략이안 되는 투수가 어딨냐. 어, 딱한두 번, 한 타석, 두 타석 써보면은, 딱 알지. 미안하다. 이게, 이게 브라 친구 버프로 그 오버롤이 많이 올라가는 거라서 투수 좀 영입했으면 좋겠는데, 와, 또 홈런 이야, 시즌 50호 홈런 여기서 달성하네. 아, 씨, 이게 안 넘어갔어. 아, 진짜 아, 복수 실패다. 야, 노리스만 나오면, 아, 이 새끼. 승리 투수 되면 안 되는데. 내가 내가 막는다 여기서. h m e n t h 내가 너 승리 투수 되게 가만 <끼리> 가만히. 냅둘 거 같아? But i n a e e i i m a n 이리볼 e s i t 그렇지. <끼리> 나이스. <끼리> 노리스 승리투수 될수 있을 것 같았어? 아니야. 좋았다. 좋아 우측으로 빠지는 타구. 자이루까지0점에 역전의 역전 주자까지 나온 상황. 잘 맞았다. 역전이죠 그렇지 아 괜찮아 여기서 홈런 치지 뭐 나이스 와 지렸다 마지막에 왜이래 3런 홈런 시즌 52호 홈런입니다 아쉽게 어, 시즌 100승을 채우지 못했지만 99승을 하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내셔널 리그 중부 지구는 저희가 당연히 올라갔고요. 내셔널 리그 타율 1등은 어스틴 메도우 이 선수가 시즌 초반부터 컨디션이 계속 쭉 해서 홈런왕 페이스였는데 중간에 부상을 당해서 홈런 41개에서 그쳤어요. 근데도 타율, 어? 홈런, 타점, 워 어마어마합니다 이 선수 아하, 이번 시즌도 어김없이 홈런왕이. 됐습니다, 제가. 시즌 초에 좀 부진했지만, 중반기, 후반기에, 버닝을 딱 하면서, 홈런 52개 때려냈습니다. 그 밑에가, 이제, 저희랑, 저랑 같은 팀, 피테 알론소가 46개. 자, 그 다음이 이제, 타점. 타점. 134타점. 134타점. 밑에가 알론소 119타점. 그 밑에가 로사리오 115타점. 이번 시즌은 저희 시카고 컵스가 굉장했습니다. 타점 1, 2, 3등 먹을 정도면 진짜 어마어마한 겁니다. 점수 엄청 많이 냈어요. 우리 셋만 합쳐도 지금 몇 점이야? 350점인데? 여기 케텔 마르트까지 하면은 450점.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좀 잘해내면서 워지표도 많이 따라왔네요. 8.1. 내셔널리그 MVP. 시즌 MVP는 저였습니다. 제가 작년에 부상만 아니었으면은 3시즌 연속 MVP 차할수 있었는데 부상만 아니었어도. 근데 그도 그럴 것이 봐봐 타율 2할 7푼, 홈런 52개, 134 타점 괴물이잖아. 자 그다음에 싸이영 보여드리겠습니다. 싸이영은오신시네티 레디스의 카스티오 선수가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내셔널리그 싸이영을 수상했습니다. 야 이거 헨크헤런이 왜이야 아니 헨크헤런 이거 왜나 아니야? 이거 이거 맞아 이거 이거야 아니 난 당연히 내가 행크 에런 어워드 내가 당연히 먹을 줄 알았는데 워싱턴 내셔널즈의 후안소토 선수가 행크 에런상을 받았네요 받았다 자 <laughs> 감사합니다 내셔널리 그 골든글러브 3루수 부문에서 골든글러브를 수상했습니다 여러분들 어허 역시 오타니 이 새끼 그냥 타자로 전향해야 돼 솔직히 골든글러브 실버슬러거 받았어. 오타니 축하한다. 오타니 2년 연속 받았네. 아, 1루수 실버슬러거는 알론소가 받았고요. 3루수 실버슬러거도 당연히 제가 받았습니다. 압도적이다. 타율도 뭐, 고만고만한데, 홈런이 넘싸고, 타점. 압도적으로 실버슬러거 3루수 부분에서 제가 받았습니다. 타점 차이 질이죠? 거봐, 나 부상만 아니었으면, 날라다녔다니까. 트라우트 그냥 뺨때기를 탁탁탁. 벨링저 축하한다 뉴욕 양키즈의 벨링저가 아메리칸 리그 MVP가 되었습니다 3할 2푼 3리 홈런 47개 128타점 벨링저 스테이 개쩐다 185안타 그리고 128타점 홈런 47개 볼넷103 출루율 4할 2푼 7리 장타율 6할 6푼 7리 옵스가 1점 뭐 18이어도 진짜 높은건데 거의 뭐 11이 다 돼가는데? 벨링저 워 10.7입니다, 10.7. 어, 솔직히 통합 MVP였으면 내가 졌다, 이거는. 사이 형은 누굴까요? 사이 형은 제주스 로자도? 오클랜드에 있었던 애인데? 얘 오클랜드에서 저랑 같이 쪘던 애거든요? 얘가 휴스턴 가서 사이형 받았네. 오! 여러분 들 와일드 카드 에서 뉴욕 매 치가 신시네티를꺾고 올라왔 나 봐요？여 기서 이제 5판3선 으로 이겨야 돼요. 자1차전경기 시카고 컵스 의 선발 투수 글래스노자이래말 시카고 컵스 의 공격 나! No! 아, 두 듯다 더블 플레이 5 oh, 쉣! 아... 한점시네 내가 홈런으로 한회한다 내가 홈런으로 한다. 또! 와, 6회로 넘어갔는데, 여전히 1점 차로 뉴욕 매치한테 지고 있네요. 허! 아. 어. 잡지 마! 아! 체인지업 조심하자. 그렇지! 구다! 일단, 출로 했구요, 볼렛으로. 자, 타석에 들어서는 알론소. 알론소도 오늘 2타 수 무한타입니다. 알론소야, 제발! 하나 해줘라, 한건 해줘라! 홈런 치자! 아! 아! 아, 5대2에. 아, 몸쪽 슬라이더, 뭔데, 이거. 끝났다. 아, 아쉽게 1차전은 패배하고 말았네요. 시카고 컵스 홈에서 치러지는 디비전 시리즈 2차전 경기입니다. 자, 오늘 포스트 시즌, 현재까지 지금 안타가 하나도 없어요. 나이스! 안타! 안타! 후! 자 타석에는 파워, 파워 배럴 피테, 피테 알론소 좋다 하 조킨 개뿔 아 알론소 이 쌍너무 새끼 이거 진짜 아 4회 리드오프로 나가게 됐네요 나이스 빠졌어 그렇지 안타 어 놓쳤다 예 아 이게 1차전 때 나왔었어야 되는데 자원앤투 나이스 그래 몸에 맞아 몸에 맞아 아메드 로사리오가 타석에 들어서네요 아아 아, 병살 왜그러냐 얘들아 정신좀 차려 아나 이거 스틱좀 그만 눌러야겠다 나이스 자 9회 역전 아 역전이 아니고 일단 9회 투런 홈런을 때려내면서 1점 차로 따라잡습니다 아, 이걸 못 살리네, 이걸 못 살려. 여기서 반드시 이겨야 돼요. 아, 우리 타자들이 좀 잘해줘야 되는데. 야, 이건 왜안 맞아? 아, 도로 했어. 아, 2대0. 3대0, 4대0이야, 5대0! 저걸 칠 생각을 하니까 내가 자꾸 헛방망이질 나가는 것 같은데. Here's 일단 볼렛 일단 볼넷을 하면서 출루했어요. 아, 여기서 제발 비기닝이 돼라. 제발 얘들아, 여기서 그치지 말고 점수 더낼수 있어, 우리. 아, 진짜 4오번 진짜. 알론소는 진짜 패 죽여야 돼, 이 새끼는. 나이스, 로사리오. 나이스 투런 홀렛홀렛 아직 모릅니다 여러분들. 아! 커야! 뭐야 <목소리> 왜안 뛰어? 아, 그라운드 그라운드 볼 더블. 아 아쉽다. 아 이게 넘어갔었어야 되는데. 아 아쉽게 좌측 담장 앞에서 부딪히면서. 아 알론소 진짜. 아 알론소 이 새끼 진짜 만약에 이번 풀옵 떨어지면 알론소 때문이야. 나는 나무꾼이다. 아, 아, 저게 아, 잡혀! 진짜! 아, 어떻게 올라갔는데, 아, 물론 나도 잘했다는 건 아니야. 나도 솔직히 말하면, 보네드 플레이랑 중요할 때 안타 못 쳐가지고, 점수 못낸 것도 있어요. 순전히 이제 100% 알론소 잘못은 아닌 거야. 그래도 알론소 너무 심했어. 이 새끼 우리 팀 4번 타자라고. 알론소, 일단은 안타가 하나도 없어. 안타가 하나도 없어, 이 XXX 이거. 니가 사람이야? 어? 와, 이 새끼 부러면서 안타가 하나도 없어. 와, 미치겠네. 아 생각 바뀌었어. 이 새끼 때문에 진 거야, 이 새끼 때문에. 단장님, 진짜, 스텝 보셨죠? 단장님, 진짜 제발 생각 있으시면, 알론소, 투수랑 바꿔오세요. 카스티오 빼오라고, 카스티오.